제가 직업을 밝힐 때면 되게 다들 놀라세요. 너무 신기하다, 뭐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도 종종 듣습니다. 서울교통공사 7호선 신풍승무사업소에서 근무 중인 기관사 송다연입니다. 아무래도 기관사 이미지 자체가 남성적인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여성 기관사에 대한 걱정 어린 시선을 종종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기관사라는 업무 자체가 힘을 쓰는 직업이 아니라 복잡한 기기를 취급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성으로서 겪는 어려움은 없습니다. 하루에도 정말 수만 명의 승객분들이 열차를 이용하기 때문에 다양한 승객분들이 많으세요. 열차가 출발을 했는데 내가 못 내렸으니 다시 내려달라 하는 승객분도 있으시고, 열차 출입문이 닫히고 있는데 무리하게 승차하셔서 이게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경우는 정말 비일비재해요. 이런 승객분들만 있으면 일하는데 너무 힘들겠죠. <laughs> 근데 다행히 되게 마음 따뜻하게 해주시는 승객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수고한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고, 승강장에 진입할 때 어린애들이 막 이렇게 손 흔들어 주거나 경례하는 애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아, 내가 이 일을 선택하기 정말 잘했구나 라고 생각이 들고 자부심도 들고 그럽니다. 기관사라는 직업이 흔치 않고 저희가 어두운 터널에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다들 관심을 많이 갖지는 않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승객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묵묵히 일하고 있을 기관사들이 많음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